그 광역 스턴기가 두 개 더 있잖아.
아, 저 내놔. 파장 줘요. 파장.
그게 문제가 아니고 세는 거를 법사님으로 넣는 게 아니라 세는 거를 사제로 넣어야지.
중봉도 있고.
영혼의
그러니까 시켰니.
그거 안 하려고 그냥 갈라 그랬는데 일부러 그런 거.
눈물.
아, 절대 못 참지 이런 건.
적생.
아, 참어. 좀 참으라고. 이런 거 좀 참어.
중봉이 콜이 짧을 텐데.
축전.
왜?
정조주. 날개.
아니야. 역삼 술사.
적생.
동굴 술사야? 술사 쿨타임 15초 아닌가?
동굴.
13초인가 12초인가 그래요.
12초예요. 12초.
네, 그러니까 동굴을 술사.
뭐야, 정술이라고 하길래 또 다른 줄 알았어.
똑같아.
아, 똑같아요.
동굴 술사.
동굴 술사, 역삼 법사, 세는 거 암사, 더 세는 거 헤드.
하늘 술사가 먼저지.
빨가.
근딜 다음 술사.
빨가.
축전.
님소리인 거 알죠?
내 돌 깨부수면 이제 님들 돌도 다 깨고.
후추.
아, 아니야. 제발 가줘.
깨져도 상관없는 부담돌이라서.
아, 자기 그 특성 확인하시고요. 혹시나 레이드 특성인지.
날개.
아, 내일 반전이 오시는데.
더럽게 약하네. 안 터지니까.
땅밑거미.
세상에.
누가 땅밑거미 내려옴.
반전이 내일 스타님은 왜 신청 안 해? 딴 거 있어.
스타님 내일 전공 있잖아요.
축전.
뭐야 이거 왜?
공간 로봇 좀 데려가주면 안 될까요?
전공을 빼야지.
정조주.
왜 이게 이렇게 됐냐? 왜 저기 해골이 왜 찍혔지?
날개.
이거 저기 저거 누가 틀어놓은 거 아니에요?
누가 오면서 거미, 누가 거미 데려왔어.
저거 그 오토마커 누가 켜놓은 거 같은데 내 거 여기서 이렇게 안 되는데.
오토마커가 없어요.
나도 오토마커 없어.
네, 아닙니다.
날개.
근데 어차피 나머지가 징을 찍을 수 있나? 파티장 말고?
네. 오토마커
찍히긴 찍힐 거예요.
그래가지고 매번 그 진행할 때 자기 거 안 틀리면 파티원들한테 한번 물어봐요.
그래요? 나
아, 이제 720 넘는 딜러분들 분발하세요.
귀찮.
제 정술은 정술이 아닙니다. 쓰레기입니다.
정술인 척하는 고술이라 그래요.
눈열.
Aggro.
뿌리. 축전. 어둠. 날개. 가호. 탈퇴. 정화.
날개.
지스타 했구나.
독방.
네?
지스타. 다들 잘 갔다 오는.
날개.
저기 감독관 좀 저거 해주세요.
제가 볼게요.
네, 차단 좀.
이미 뭔가 하이에나가 오는데?
제가 봤어요.
암사 촉수가.
잠깐만.
눈열. 정조준.
뭐야, 쟤네, 뭐야? 왜 쟤네 안 와? 잠깐만. 차단 좀 봐주세요.
날개.
차단이 아니고 설계사가 저를 뚜까 패고 있는데요, 선생님.
아야 차단. 아야 차단.
설계사가 저를 패고 있다니까요, 선생님.
아야 차단. <laughs>
안 들리나 봐요.
제 그거 차단해 놓으셨나 본데요.
아야 차단.
서운하다.
죄송합니다.
날개.
내일 여관님 육신 가시네.
여관님이 누구예요?
슬기로운 여관.
아, 여관님. 아, 몇 시가 된 줄 아셨는데 이제 아직도 여관님.
날개.
잠수부가 애드났어요.
와! 와!
이거 전투 때문에 끊겼어요.
내가 애드냈어요. 내가 냈어.
이왕 이렇게 된 이상 그러면 데리고 갑니다.
갔다 와서 저거
시간은 다 개인들밖에 없겠네요.
아이고, 차단이 늦었다.
뭐야 이거?
끌고 갈게요.
와!
이렇게 가.
Potion, potion, potion.
축전. 눈열. 독방. 정조준. 날개.
또 터질 것 같은데?
가호.
저봐.
와.
곧 터진다니까.
하지만 난 괜찮지.
묶여 있었어요.
난 탱커니까.
이 작살을 다 맞으면서 게임 네, 이거
기단 있으니까 잘 쓰시면 돼요.
선생님, 제가 또 해제했어요.
날개.
아, 마주션. 아, 근데 마주션 저 암사였어요? 힐러 아니었어요?
네. 힐러는 나중에 시즌 말 때나 한번 해보려고요.
적생
이제 곧 터질 때 된 것 같은데.
눈열 축전 날개
나갑니다. 이게 안 돼.
날개 치육방 거북상 눈열 축전 정조주
이거 많이 다.
차단 좀!
발목.
이번에는 뭉쳐서 오른쪽
날개
일부러 좁은 곳에서.
누가 불에 지져졌어.
저요. 차단을 안 해서 아무도.
적생
역시 믿고 있었다고.
축전 날개 탈퇴
너 일찍 자야 돼. UFC 한다고. 언더카드에서부터 기대되는 거라고.
흐리 날개
뺄게요.
할게요.
엔딩?
네.
일하네.
바로 보고. 뭐야? 누가 나야? 나 가만히 있었는데?
90개인데?
그러니까.
풀링 90개라고 떠있네.
나 한 거 없는데? 나 한 거 없어. 근데 저 정도 거리면 애드가 나는 건가 보네요.
팽이랑 진기.
오. 오. 아, 제발. 와. 인정합니다. 저도 그래요.
Interrupt.
생존기 올리세요.
정조주 가호 적생
터져요. 안 갔어, 아무도 심지어.
날개
<laughs>
어쩔 수 없네, 저거. 기다림.
근데 이번에 3개 터뜨렸는데 이거 안 된 말이 안 돼. <laughs> 이것도 실패하는 건 말이 안 돼.
짤 준비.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하시면 돼요.
야.
갈까 말까 말까 갈까 말까.
아니 또?
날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와, 저거 하나 뭐야?
내가 3개를 터뜨렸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날개.
원거리라 그래. 다들 심지어 사제잖아요.
탈퇴.
수아 좀 잡아볼래요?
프론트 딜 좀요. Front deal. Front deal.
날개.
셀프성 한번 불러주세요.
이번에도 3개 했어. 이것도 안 되면 말이 안 돼.
Front deal.
불러주시고.
Front deal. 쟤 어디다 갖다 꽂고 있니?
불러주세요.
날개.
프론트 딜 중 열심히 딜하는 중. 진짜 열심히 딜하는 중.
빡 딜하는 중.
이란도 있으니까 쓰실 생각하시고.
아니 근데 뭐해? 잠깐만. 맞아요? 야, 쟤 피가 푹 나는데? <laughs> 맞음. 나 여기 있을 거야. 안 되겠어.
Aggro.
10% 미만 가면 갈게요. 아.
Aggro.
정조주.
하지 마요.
날개.
와.
있겠지 뭐 그 전에.
네로님 나 안 사시도 했어.
너무 예쁜 위치에 두 개가 모여 있어가지고.
북방.
맞긴 해요.
축전.
참을 수 없었어.
타입 때 딜하는 걸로 합시다. 아니 타입 때 블러드 부탁드려요.
네.
하나 있죠? 짤 준비한 게 짤 한번 하고.
와, 근데 어제 알단이 있을 때보다는 낫다.
날개.
어제 진짜 쓰레기였어. 어제 진짜 구제불능이었는데.
최고들과 함께하고 있어요.
날개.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어디서 할 거야?
여기.
흡혈. 날개.
뭐 기절 안 해 이걸?
무적. 탈퇴.
아, 일단 밥 먹으러 가야겠다. 배고프다.
아, 맛있겠다.
드십시오. 뭐 드실 거예요?
식사 맛있게
라면이요.
축전. 정조준.
건강하게 좀 드세요. 씹 먹든지.
고기를 좀 보내주십시오, 시키니.
고기요?
저도요.
먹을 고기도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나도 요즘 힘들어.
가호.
나 먹을 고기도 없어.
짤도 없고.
자, 저기 뭐냐, 누구냐. 쇼님, 고기 좀 사주세요.
사이페 불
돌아갔나? 네, 사이페
가시죠 오래죠.
쇼님한테 가시면 되겠다.
사이페 때 올려요? 그냥 올려요?
예?
사이페 때 올려요?
비행기 값 다 나오겠.
처음에 올려요?
예, 먹고 싶으면 일로 오세요. 사드릴게요.
사이페 한대요, 사이페.
사이페.
축전.
걔들 쫄 안 데려와요?
날개.
사이페 때 데려올 건데?
맘대로 하세요.
하면 되잖아요.
날개.
또
흡혈.
AOE.
가호. 어둠. 흐리. 날개. 적생. 정조준. 축전. 날개.
그럼 사람 살려.
적생.
까비.
날개.
지점.
좀 더 빨리 데려와야겠다.
그러니까 왜 아까 안 내려왔어요?
그니까.
아까는 너무 오래 걸렸어.
또 한 사람 빼고 나머지 나쁘지 않아.
축전.
Aggro.
세상에.
저 먼거리.
못 가느라 못 가네.
가호. 날개. 흡혈. 흐리.
곡방.
손님 돌아갔죠?
정조준.
지금 저기 베트남인가? 베트남인가?
네.
아, 대만인가?
베트남 맞아요.
날개. 후추. 고추.
나스 괜찮아.
날개.
순사는 제가 볼게요, 벌써.
Potion, potion, potion.
엔드 밀어요 그냥.
날개.
죽손 되나? 아니.
날개.
아이 메로님 메로님 메로님.
아, 죄송합니다.
메로님.
와.
아, 진짜 진짜 계신 줄 몰랐어요.
부활하시면
이게 의도가
돌아가는 동안 뒤에 저거 폭탄 좀.
예, 그 제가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닌데
날개.
제가 원거리를 하면은 시야가 극도로 좁아져가지고.
허리.
수면 진짜 당황했어.
모종의 군말이 완전 그냥 그런 거예요.
아, 태엽 감기 온다.
날개. 정조준.
저 어차피 멀잖아요. 네, 일부러 그랬어요.
날개. 적생.
아니, 이거를 태엽 감기를 쓰고 나서 했어야죠.
그러니까 아, 나도
제가 했어요.
잘하셨습니다. 잠깐만.
날개.
이거 못해. 태풍을 한번 밀었어.
날개. 영혼의
다들 이동.
제가 올라갈게요.
날개. 적생. 해리. 날개.
조심하시고.
독방.
그렇구나. 그냥 무시하고 바로 랜드 미세요.
와, 이거 여기 보통이 미쳤네.
날개. 후추.
안돼. 내 승천.
기가 다 있네.
진짜예요 이거 세 번 보는 거?
한 번에 누우셨잖냐.
<laughs> 이거 세 번 보는 거 진짜예요?
그럴 때도 있지.
여기 한 15단 16단 되나?
아, 힐러 양반들 야박하게 그러지 마세요.
아 이거 쓸 때마다 쿨기 하나씩 털린다 진짜.
날개.
제가 무능한 탓입니다.
마주가 이렇게 자주 쿨이 도는 건지 몰랐어요.
쿨기가 2분이네. 그러면 밑에 한 번씩 잡자.
활대. 날개. 눈열.
예?
아니 지금 쿨기가 지금 다들 없었어.
축전.
아 그런 게 어딨어 길판에.
아, 알았어.
날개. 영혼의 동. 독방.
눈 뜨는 게 아파요.
유사가 쿨이라.
다리 상관.
날개.
이렇게 가주시고.
안 죽긴 하네.
알약이다. 피 생겼다.
정조. 날개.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힐러야.
아이고 어때?
힐러 아프다 힐러.
언젠간 죽겠죠.
언젠간 죽겠죠. 맞는 말입니다. 74?
날개.
뒤에를 잡을게요.
네.
잠수부 데리고 가죠 뭐.
날개. 눈열.
냄새 붙일 건 아니죠?
아니, 데리고 붙일 거예요.
얘? 얘네를 붙인다고?
이거를?
네.
얘는 안 돼.
날개.
걔를 붙여야지 차라리.
나를 믿어. 나 못 믿어?
예.
네, 못 믿어요.
자꾸 그러면 진짜 가버린다. 믿어 못 믿어요?
못 믿어.
못 믿어요.
잘못 없다.
못 믿어.
뒤에 뭐 작살 어떻게 하려고?
날개.
진짜 가셨네.
와, 진짜 땡겼어 진짜.
뒤에 작살이랑 이거 같이 이걸 어떻게 해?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
그만 빨리 잡으면 되죠.
아, 이거는 근데 할만하긴 합니다.
MD 붙여버릴까
돌면서.
피 다 빼고 가는 거잖아. 진짜 내 맘도 몰라주고.
힐러 맘도 몰라주고.
바람 살려.
얘들 붙이자.
힐러에게 마음이 있었나요? 힐러는 힐하는 기계인 줄 알았어요.
쓸게요. 봤어요.
뭐라고 했어요 지금?
이거도.
야, 옆에 폭탄 껍질개 내려온다.
정조주.
죄송합니다.
축전.
몇 퍼야 되지 여기 내려가기 전에?
보통 한 80%?
날개. 정화.
78%였나요? 난 지금 76이면 될 것 같은 걸로 알고 있는데.
보통 한 80% 정도에서 보는 것 같아요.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거북선살.
여기에서 저거 쓸게 이번에.
거북상.
제 집.
뭐야? 풀렸어. 세상에.
축전. 소리. 적생. 날개.
80%에 내려간다고? 3% 모자란데?
아니야, 나 77%도 된 것 같은데 78?
그래요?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서 잘 모르겠어요.
78 정도면 되긴 할 거예요.
갑니다.
77.8이니까 77.8.
밟아야 돼.
내가 뭐.
적생.
알아서 하겠지. 근데 왜 안 죽어요 이거?
날개.
모르겠어. 근데 나는 거기에 대해 할 말이.
정조주. 축전. 날개.
그만 죽겠네. 좋네요. 내려가죠.
영혼의 날개.
날개 준비.
날개.
아, 이 사람.
아, 잠깐만, 잠깐만.
상황 발생.
저였나요?
그럼 맨 앞에 님밖에 없었는데 누구예요?
날개.
5,
4, 3, 2, 눈물 적생 독방
내 자신이 밉다. 이 악마의 재능.
얼바.
진짜.
Aggro.
날개
5, 4, 3, 2, 1.
정조준 흐리 칠구 날개
밉다. 이런 걸 살려주고 있는 내가 미워. 그냥 눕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냥 눕혀버렸어야 되는데 이런 걸 살려주고 있는 내가 미워.
4, 3, 2,
솔직히 방금 거는 눕히셨어도 아무도 뭐라 안 했을 거예요.
잡았어요. 혹시 몰라서. 모든 거는 계산돼. 철저하게 계산돼.
원래 이렇게 사고 나도 잡을 수 있는 건 맞는데. <laughs>
Aggro.
부식해니까.
5,
날개
한테 부족해.
왜 못 믿는 거야?
무빙이었나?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눈물 날개 축전 탈퇴 날개 눈물 정조준 축전
와, 화살 드럽게 안 터진 한 판이었다. 부터 끝까지.
가시죠.
거북상.